오늘은 스케일링 후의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우선 스케일링 받으시느라고 고생 너무 많으셨고 혀를 살짝 대보시면 느낌이 달라지신 게 느껴지실 거예요. 치아랑 치아 사이에 붙어있는 치석들이 제거되면서 혀에 닿는 느낌이 달라질 수 있고, 또 이렇게 치석이 끼어있던 부분들은 세균으로 인해서 잇몸에 염증이 생겨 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가 날 수 있는데요. 거북하시더라도 입에 고인 침이나 피는 뱉지 말고 삼켜주세요.
구강내는 이제 축축한 환경이기 때문에 딱딱한 딱지가 지지 않아요. 이럴 때 침피 계속 뱉어내 주시면 지혈이 되지 않기 때문에 꼭 삼켜주시는 거 주의해 주셔야 하고요.
스케일링 후에는 칫솔질을 꼼꼼히 해주세요. 주의하실 점은 칫솔을 너무 세게 하시면 잇몸에 상처가 생기기 쉽기 때문에 꼼꼼하게 하시되 올바른 칫솔질로 하셔야 잇몸이 빠르게 회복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양치를 하실 때 스케일링 후에 피가 난다라는 느낌 때문에 양치를 잘 안 하시고 그 부위를 건너뛰시는 경우들도 종종 있더라고요. 이렇게 되면 다시 식사 후에 음식물이 붙어서 또 염증이 생겨버리기 때문에 스케일링 후에 피가 나더라도 잇몸에서부터 꼼꼼하게 양치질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만약에 스케일링 이후에 너무 잇몸이 불편해서 양치하기가 좀 불편하다라는 느낌 받으신다면 부드러운 미세모 혹은 초미세모 이런 칫솔을 사용해서 자극이 좀 덜 할 수 있게끔 양치질 해주시면 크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스케일링 후에는 며칠 동안은 이가 시릴 수 있는데요. 이는 치태가 제거되어 상아질 노출로 인한 자연스러운 증상으로 일시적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요.
잇몸이 많이 부어 있으셨던 환자분들은 치석이 제거됨에 따라서 잇몸이 가라앉게 되거든요. 이렇게 가라앉는 과정 중에서 치아의 흔들림이나 잇몸이 부어있는 듯한 느낌을 간혹 받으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는 2에서 3일 정도 양치질 잘 해주시면 회복기간 거치면서 점점 좋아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스케일링 직후에는 너무 차갑거나 뜨겁고 자극적인 음식은 피해주세요. 시린 증상이 나타날 수 있고 일부러 치아를 자극하면 좋지 않기 때문에 부드러운 음식을 섭취해주세요.
치아 겉면에 이렇게 치석이 붙어 있다가 떨어져 나가게 되면 치아의 표면이 일시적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이렇게 드러난 상태에서 찬 것, 뜨거운 것, 온도 변화가 심한 것들이 들어가게 되면 치아가 적응을 하지 못하고 계속 예민해지면서 시린 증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케일링 직후에는 2에서 3일 정도 좀 미지근한 음식 위주로 식사를 해주시는 것이 좋고요.
스케일링 후에는 염증 예방과 청결한 구강 상태 및 빠른 지혈을 위해 흡연과 음주는 최소 3일 정도는 피해주세요.
특히 음주 같은 경우에는 잇몸에 염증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최대 일주일 정도까지는 흡연이나 음주 피해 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나라에서 1년에 한 번씩 스케일링 건강보험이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1월 1일부터 이제 12월 31일까지 1년에 한 번씩은 건강보험 적용해서 스케일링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오셔서 스케일링만 받지 마시고 검진 함께 하시면서 혹시 내 구강 내에 안 좋은 부분은 없는지 미리 지켜봐야 될 것은 없는지 검진도 같이 받으시는 것을 꼭 추천을 드립니다. 그럼 주의사항 잘 지켜주세요.
그럼 주의사항 잘 지켜주세요.